자, 여기서부터 새로 한번 또 찍어 볼게요. 요거는 후레뉴고요. 요쪽에 있는 애들이 제가 풀분에서 키우다가 이렇게 옮겨줬거든요. 근데 풀분에서 클 때보다 확실히 잘 못 자라는 것 같아요. 얘도 얼굴 키우라고 넓은 화분에 심어줬는데 아직 못 크고 있어요. 얘는 집시철화 아니고 데비철화. <laughs> 아, 또 엄마한테 혼나겠다. <laughs> 엄마 영상 매일 돌려보시고 잘한다 이러시더라고요. 얘는 콜로라타, 아이스 콜로라타 아니면 야생 콜로라타. 이름표를 잃어버렸어요. 그래서 그 둘 중에 하나거든요. 야, 이쁘다. 오늘 얘도 밑에 자구들이 나오길래 잎장 정리를 좀 해줬어요. 쟤는 샤포테입니다. 여기 메리벨 지나가고 있고요. 얘는 큐티핑거입니다. 오늘 온 이 페로몬이 참 이쁘더라고요. 그죠? 분갈이 한 지 이제 한 달 가까이 돼갈 텐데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. 착해 착해. 이 뒷동네 애들도 오늘 하엽 정리 쫙 해줬더니 깔끔하네요. 요 말간도 색감이 진짜 말갛게 예쁘죠? 얘는 애니벨 그리고요. 잎장이 통통하게 귀여워요. 얘는 처음 나왔을 때는 저게 뭐야 이랬는데 계속 보니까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드렸습니다. 두 포트 합식한 거예요. 또 앞에 와보면 여기는 뉴보아. 얘는 빈센조처럼 물들거든요. 빈센조가 요런 앤데 이렇게 피멍 드는 애거든요. 근데 물듦은 비슷한데 얘는 좀 세모 세모 이런 느낌이 있다면 얘는 잎장이 좀 더 얇아요. 근데 얘도 새빨갛게 물들었을 때 참 이쁜 다육이더라고요. 근데 아직 저는 물들려면 좀 멀었어요. 아, 또 오니까 요 아이스 오렌지가 엄청 물들었더라고요. 저번 주랑 다르게. 요렇게 보면 진짜 오렌지 색감이에요. 핑크 이런 게 아니라 실제로 보면 이게 약간 빨갛게 나오는데 주황색이에요. 오렌지 색깔. 그래서 이름이 아이스 오렌지인가 봐요.
또 와보면 얘는 인디언 밥인데요. 얘는 뿌리 내리고 있을 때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 또 이렇게 화분으로 옮겨줬었는데 이렇게 하엽지고 얼굴을 키우는 걸 보니 뿌리 다 내린 것 같아요. 얘는 진짜 첫눈에 반해서 바로 구매했잖아요. 너무 예뻐요. 보면 볼수록. 얘는 어큐라. 얘는 원래 핑크였는데 언제 이렇게 빨개졌죠? 야, 얘는 계속 분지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하엽을 못 건들고 있어요. 좀 어떻게 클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 혼자 계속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어요. 어떻게 될런지 참. 얘는 알사탕. 아, 알사탕. 뽀글뽀글뽀글 깨물어주고 싶죠. <laughs> 그런 비주얼입니다. 알사탕. 얘는 여전히 인기가 많더라고요. 다크 오팔. 요 군생을 키우신 분들 많이 봤는데 확실히 군생이 이쁘더라고요. 이렇게 외두도 이쁘긴 한데 그 다글다글한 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근데 군생은 아직 비싸서 저는 못 드렸어요. 얘는 레드 오렌지. 아, 예쁘다. 지난주에도 이거 제가 많이 칭찬해줬는데 오늘도 이쁘네요. 진짜 하엽 정리를 2시간 동안 했는데도 지금 또 이렇게 보이는 건 뭘까요? 네, 또 손으로 잡아 뜯으면 안 되는데. 자, 얘는 샬몬입니다. 진짜 다들 핑크색이라도 또 다른 느낌이에요. 얘는 또 핑크인데 주황이 약간 섞인 핑크 같습니다. 지난주에 이 두 아이 분갈이 했는데 얼굴을 좀 더 줄인 걸 보니 분갈이 몸살을 좀 하고 있나 봅니다. 이럴 때 건들면 안 돼요. 아이시스. 아, 어쩜 이렇게 통통해졌지? 또 지난주에 또 보여드린 건데 이 애심이 참 예뻐졌어요. 아, 이게 엄청 옛날 다육이일 텐데 아, 역시 국민다육 너무 예쁩니다. 애심.
애기 손가락 같아요. 여기는 아메치스. 제가 요런 애들 참 좋아하는데 오, 약간 물들려고 하나 봐요. 제가 이런 애들 많이 사봤는데 또 끝까지 예쁘게 키운 건 없거든요. 얘는 드디어 예뻐질란가 봅니다. 오, 요 뒤에 백봉 한번 보세요. 야, 좀 넓은 화분에 옮겨줬더니 얼큰이가 됐어요. 이 드로잉도 같이. 야, 멋있어. 얘는 매지션 로드. 우와, 요거 트럼소인데 백분이 앉은 게 최강입니다. 요 이름표 제가 아낀다고 트럼소거든요. <laughs> 얘는 파인애플. 야, 이름 짓는 거 보면 참 독특합니다. 얘는 이스트렐라인가? 맞네요. 야, 얘도 처음 샀을 때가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. 농장에서 처음 왔을 때. 지금도 예쁘지만 그때 그 시절 그 미모는 아닙니다. 퍼플 에것. 얘는 이름표가 뒤에 있어가지고 볼라레래요. 볼라레. 맨날 이름이 궁금했는데 볼라레입니다. 이 가운데가 완전 춘장 그 색깔이에요. 깜장색. 얘는 블루 헤론 금인데 이뻐요. 얼굴 원래 한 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예뻐졌어요. 또 지난주에 어디 아픈가 아닌가 의심했더니 아픈 건 아니고 이렇게 진짜 물이 들었더라고요. 이랬는데 아픈 거면 어쩌지. 이든 스노우입니다. 야, 너무 예뻐요. 근데 건드려 봤을 때 짱짱한 걸 보면 건강합니다. 얘는 레몬로즈. 야, 얘는 좀 더 큰 화분으로 옮겨주고 싶은데 공간이 없어서 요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얘는 지난주에 밑에 웃자란 잎장 다 떼주고 갔거든요. 야, 그랬더니 깔끔하네요. 얘도 지난주에 보고 좀 아픈 거 아닌가 했는데 오늘 만져보니 아픈 애는 아닙니다. 약간 추워서 이렇게 된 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얘는 애플버드. 야, 좀 색감이 이렇죠?
형광색에 약간 띄고 있어요. 옆에 요거 모글리도 이쁩니다. 자, 얘는 아르페지오입니다. 얘는 찐 핑크로 물들거든요. 지금 물이 좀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한미모하네요. 자, 얘는 자칼입니다. 네, 제가 알기로 분갈이 해준 지 진짜 오래됐는데 여전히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물도 안 들고, 야, 신기하네요. 이 작은 화분에서 참 오래 삽니다. 네, 라우린제예요. 얼굴이 좀 이쪽으로 돌아왔네요. 온 김에 좀 돌려줘야겠어요, 그러면. 자, 이렇게 한번 한 바퀴 돌려줬습니다. 얘는 티볼리. 아! <laughs> 티볼리 보니까 생각난다. 제가 기억 안 나는 차종 이름이 티볼리였어요. <laughs> 어쩜 이렇게 엄마와 차 얘기를 하다가 기억이 안 난 차종 이름이 있었거든요. 그게 티볼리였습니다. 얘는 하율이고요. 이 버블캔디 한번 보세요. 이 분갈이를 해줬거든요. 가을에, 작년 가을에. 야, 근데도 색감 안 빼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야, 어쩜 이렇게 되는 거지? 이거 아픈 건 아니겠죠? 네, 아픈 거 아니에요. 잘 자라고 있네요. 오늘 와서 보니 좀 신기한 애가 있더라고요. 내가 이런 애를 키우고 있었나 했는데 <laughs> 이름이 토리칼이더라고요. 저 이거 버린 줄 알았는데 이렇게 꽂아두고 잘 크고 있었네요. 제가 기억하는 마지막 모습은 빼빼 마르고 얼굴 소멸 직전이고 진짜 죽일까 말까 많이 고민해서 제가 죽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 <laughs> 제가 그때 또 아까워서 이렇게 꽂아서 키우고 있었습니다. 지금 통통하게 살이 올랐네요. 신기합니다. 신기해. 진짜 관심을 안 주면 더 잘 크는 것 같아요. 요거는 파인킹이에요. 옆에는 마르셸. 얘도 얼굴 한 개였었는데 지금 1, 2, 3, 4, 5, 6두? 7두 정도 된 것 같네요. 이 작은 화분에서. 얘는 분지도 잘하고 군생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야, 레드캣. 진짜 물 잘 들였죠? 이건 화분도 귀여워가지고 앞에서 봐야 돼요. 작년에 토끼애라고 진짜 토끼 화분 많이 샀어요. 토끼 귀엽죠? 용가리는 안 귀여울 것 같아요. 용가리는 많이 안 살 것 같아요.
얘는 아이스크림. 아까 저쪽 콩분에 있었던 것보다 더 물이 예쁘게 든 것 같아요. 아이스크림. 얘도 물이 참 잘 들었네요. 몰랐는데 중간잎 하엽이 지고 있네요. 로즈베리입니다. 프리티 우먼. 오늘 오니 페어리킨이 뿌리 좀 많이 내린 것 같더라고요. 저 앞에 있던 화분, 큰 화분에서 자라던 앤데 진짜 잘 안 커서 얼굴도 이것보다 많았었거든요. 다 쳐내고 쳐내서 살아남은 아이들입니다. 얘네는 좀 잘 자랐으면 좋겠네요. 아리엘. 아, 아리엘 예쁘다. 아리엘 잘 키우시는 분들 보니 진짜 예쁘게 물들었던데 저는 여기서 좀 끝인가 봅니다. 물은 안 드네요. 뭐 얘는 샤를로즈. 야, 이쁘다. 얘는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어쩜 물도 예쁘게 들었네요. 저희 하우스 근처에 축사가 있는데, 아, 오늘 거기서 뭘 하는지 똥냄새가 장난 아니게 날라옵니다. 원래 평소에 이 정도는 아닌데 똥내 장난 아니네요. 지금도 너무 진하게 날라와서 미치겠습니다. 얘는 토리엔시스. 상콤한 다육이 때문에 똥냄새를 참아줍니다. 요 후레뉴 무스탕. 무스탕으로 구매했는데 또 유튜브에서는 또 미스진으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 아, 좀 신기해. 로치. 이쪽에 요거는 흑장미 젤리철화인데 철화가 다 풀렸어요. 진짜로. 최근에 많이 쭈글쭈글 했었는데 물 반응도 좀 잘한 것 같네요. 여기는 모랄비. 오늘 진짜 많이 추웠다고 느껴진 게 요 에오니움 요 핑크 여왕 예뻤는데 잎이 힘이 하나도 없어졌어요. 요 밑입장들이 그래서 다음 주에 오면 다 하엽질 것 같거든요. 아, 예뻤는데 날이 좀 더 따뜻해야 되나 봅니다. 제가 또 행복한 꿈 현아님 영상 보고 가성비 좋게 에오니움 또 드렸거든요. 배송 올 건데 화분이 없어서 여기는 일단 심어줄 것 같고 엄마랑 3대2로 나눴는데 화분이 없어서 또 풀분에 좀 당분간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은 그 에오니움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세요.